사도신경으로 신앙을 고백하심으로 가정예배를 드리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내 주의 나라와 주 계신 성전과를 찬양하겠습니다.
내 주의 나라와
주 계신 성전과 피 흘려 사신 교회를 늘 사랑합니다.
내 주의 교회는 천성과 같아서 눈동자같이 아끼사 늘 보호하시네. 이 교회 위하여 눈물과 기도로 내 생명 다하기까지 늘 봉사합니다. 성도의 교제와 교회의 위로와 구주와 맺은 언약을 늘 기뻐합니다. 하늘의 영광과 베푸신 은혜가 진리와 함께 시온에 넘치네.
할렐루야. 하나님 말씀 보겠습니다. 히브리서 10장 25절 말씀이 되겠습니다. 히브리서 10장 25절 말씀이 됩니다. 히브리 10장 25절 말씀은 신약성경 364페이지에 있습니다. 신약성경 364페이지에 기록되어 있는 히브리서 10장 25절 말씀입니다. 같이 큰 음성으로 봉독하겠습니다. 시작. 모이기를 피하는 어떤 사람들의 습관과 같이 하지 말고 오직 권하여 그날의 가까움을 볼수록 더욱 그리하자. 다시 한번요. 모이기를 피하는 어떤 사람들의 습관과 같이 하지 말고 오직 권하여 그날이 가까움을 올수록 더욱 그리하자. 신구약 성경을 막론하고 하나님의 백성들이 모여서 기도하고 말씀 듣고 은혜 받으면 놀라운 일이 벌어졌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바벨론 포로 끌려갔을 때 그들은 수문 앞 광야에 모여서 회개하면서 하나님께 기도하고 말씀을 읽었을 때 하나님께서 그들 해방시켜주는 놀라운 일이 벌어졌습니다. 또한 사무엘상 미스바 성에 모였습니다. 블레셋 사람들이 항상 이스라엘 백성들을 괴롭혔기 때문에 늘 이스라엘 백성들은 불안하고 두려워했습니다. 그래서 사무엘 선지자가 미스바에 모이라 해서 이스라엘의 모든 사람들이 다 미스바에 모였을 때 블레셋 군대가 쳐들어왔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쩔 줄 모르고 있을 때 하나님께서 우박을 내려서 블레셋 군대를 다 아주 물리치시고 큰 전쟁에 승리하도록 만들었습니다. 또 신약에서는 12 제자들이 예수님이 돌아가신 뒤에 이제 마가다락방에 모여서 기도했을 때 놀라운 일이 벌어졌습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달려 죽었다가 부활하신 뒤에 성령으로 임하셨습니다. 그때 마가다락방에 120운도가 모였습니다. 예수님께서 부활하셔 40일 동안 이 땅 계시면서 하나님의 나라에 대해서 가르쳤습니다. 그리고 승천하셨습니다. 제자들은 예수님이 남긴 마지막 말씀을 붙들고 성전에 모여서 기도했습니다. 사도행 1장 5절에 요한은 물로 세례 베풀었으나 너희는 몇 날이 못되어 성령으로 세례를 받으리라.
또 사도행전 1장 8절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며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 땅끝까지로 내 증인이 되리라. 제자들이 그 말씀 받고 감람원에서 예루살렘 성에 돌아보니까 마가다락방에서 사람들이 하나씩 둘씩 모이기 시작했습니다. 예수님의 제자들, 예수의 어머니와 여인들, 예수의 동생들이 모여서 숫자 세어보니까 120명이 있습니다. 그들은 모여서 더불어 모여서 마음을 같이하여 오로지 기도에 전혀 힘썼습니다. 오로지 모여서 기도에 힘썼습니다. 말씀 못 잡고 기도했습니다. 드디어 오순절날 마가다락방에 성령의 불이 떨어져서 방언도 하고 놀라운 힘을 얻어서 나와서 힘차게 복음을 전했습니다. 그 뒤에도 제자들은 모여서 말씀을 배우고 기도하고 성찬을 떼고 교제하면서 또 거기서 힘을 얻어서 나가서 죽음을 무릅쓰고 핍박을 무릅쓰고 복음을 전했습니다. 사람들은 그들을 칭찬했습니다. 그리스도인은 모이는 곳에 예수님은 함께 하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마태복음 18장 20절에 너희 두세 사람이 내 이름으로 모인 곳에는 나도 그들 가운데 있느니라. 많은 사람 모인 것보다 두세 사람이 내 이름으로 모이는 곳에 주님도 거기에 함께 계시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사탄은 어찌하든지 성도들이 모이지 못하게 방해를 합니다. 왜 성도들이 모이지 않습니까? 나는 이미 구원받았으니까 나는 뭐 특별히 그렇게 뭐 모일 필요 없다 하는 생각도 합니다. 모여봐야 뭐 배우거나 얻을 것이 별로 없으니까 영적인 우월감, 영적인 교만 때문에 그럴 수도 있습니다. 모여서 예배드리는 일에 대한 영적 무감감, 예배의 소중함, 모임의 교회의 소중함을 모르기 때문입니다. 사탄의 방해로 교회에 모여 예배하는 것보다 돈을 벌거나 세상 즐거움에 더 빠지고 놀러가고 쾌락을 즐기고 컴퓨터 즐기고 하는 일에 빠져버리게 합니다. 그러나 교회는 하나님의 성전입니다. 아버지의 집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몸입니다. 성도는 그 몸의 지체에 불과합니다. 한 사람 몸에 손이 있고 발이 있고 머리가 있고 입이 있고 귀가 있고 눈이 있고 코 등이 다 조화롭게 돼야 한 사람의 몸이 온전할 수 있습니다. 근데 만약에 몸에서 발이 일 안 해버리면 걸을 수가 없습니다. 손이 일 안 해버리면 먹을 수가 없습니다. 입이 일 안 입이 쉬어버리면 먹을 수 없고요. 그 다음 아무 말 못합니다. 눈이 일 안 해버리면 볼 수가 없습니다.
귀가 일 안 해버리면 들을 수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다른 것 다 있어도 하나가 멈춰버리면, 기능 안 해버리면 몸이 온전하지 못한 것입니다. 성도는 교회의 몸이요 교회의 지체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한 사람 한 사람이 각기 역할과 직분이 있고 소중하게 역할을 잘 감당해야 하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 나올 때 그들은 성막 중심으로 모여서 날마다 예배드리며 기도하면서 지냈습니다. 하나님 그곳에서 그들 위해서 낮에는 구름기둥, 밤에는 불기둥으로 보호하셨고 아침엔 만나로 저녁에는 메추라기로 먹게 하셨습니다. 오늘날 교회를 구약에선 광야라고 했습니다. 광야를 교회라고 사도 이제 그 바나바 사도 그 광야라고 사도행전 해석했습니다. 가나안 땅에서 행진할 때에도 성막을 중심으로 진을 쳤습니다. 항상 성막이 바라보도록, 눈만 뜨면 성막이 바라보여서 성막에 떠오른 구름과 불기둥이 보이도록 했습니다. 항상 성막을 바라보고, 아, 하나님이 오늘도 함께 하시는구나. 우리는 하나님 우리를 보호하시는구나. 그런 안심을 하고 평안 얻고 가나안 땅을 갔던 것입니다. 오늘날은 교회는 구약의 성전과 그 다음에 성막과 같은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교회 성전에 모여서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를 드리고 주일을 그것이 성수하는 것입니다. 말씀으로 오신 예수님 만날 수 있는 것입니다. 기도를 통하여 하나님께 가까이 가고 하나님과 교제하고 삶의 문제를 해결할 수 있습니다. 또 성제를 교제를 통하여 내 부족함과 부족함을 느끼고 온전해질 수 있고 목회자의 지도를 받아 믿음에 성장하고 하나님 나라 백성으로서 성숙해지는 것입니다. 사탄은 자꾸 말세를 맞이해서 예배를 모이지 못하게 합니다. 성전에 모이지 못하게 합니다. 그걸 습관들게 만듭니다. 오늘 본문에 보니까 그러죠. 모이기를 피하는 자들 어떤 사람들의 습관같이 하지 말아라. 자꾸 말세를 만나서 사람들이 바쁘다, 먹고 살기에 바쁘고 즐기기에 바쁘고 무엇에 바쁘게 만들어가지고 모이기에 피하는 예배를 빠지는 습관되게 만들어버립니다. 습관은 제2의 천성이라고 합니다. 자꾸 예배를 한 번, 두 번 빠지기 시작하면 빠지는 것이 의례, 별 양심의 가책도 없어집니다. 처음에 한두 번 빠질 땐 양심의 가책을 느끼지만 그것이 점점 점점 빠져버리면, 습관되어버리면 오히려 빠지는 것이 당연하게 되고 예배 참석하는 이상이 될 수도 있습니다. 이런 습관을 버려야 됩니다. 빨리 이런 습관을 버리고 아버지 앞에 나와서 예배 드리는, 영적으로 성장하는, 하나님을 사모하고 하나님과 가까이하고 예배를 통해서 주님 만나는 것이 습관화되어야 됩니다. 할렐루야, 아멘. 그래서 그날이 가까울수록, 다시 말해서 하나님의 심판 오실 말세 가까울수록, 주님의 재림이 가까운 볼수록 더욱 그리하자. 주님의 재림이 가깝다고 사람들마저 불신자마저 말세라고 합니다. 지금 말세 지말, 말세 지말이라고 합니다. 모든 것이 다 과학자들이나 사회학자들이나 모든 사람들이 지구의 종말이 가까웠다고 합니다. 임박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날이 점점 가까워지고 있습니다. 그날 우리는 알 수 없지만 하나님의 때는 분명히 정해졌을 것입니다. 그날에 가까울수록, 주님의 심판에 가까운 볼수록 우리는 더욱 예배를 자주 드리고 더 많이 드리고 습관화드리는 여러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할렐루야, 아멘. 그렇습니다. 주님의 심판날이 점점 가까워지고 있습니다. 말세가 점점 가까워지고 있습니다. 주님 다시 오실 때가 점점 가까워지고 있습니다. 이 땅에서 한 번 죽는 건 사람에게 정하신 것이요 그 뒤에 심판이 있으리라. 우리는 심판을 면하기 위해서, 심판 주지 않기 위해서 우리 주님께서 우리 죄를 대신 주고 십자가에서 피 흘려 죽었지 않습니까? 예수의 피, 예수의 생명으로 구원받은 우리가 어찌 주일 성수 예배를 빠뜨려서 믿음이 타락해서 믿음이 떨어져서 저 무서운 심판받게 되겠습니까? 우리 다시 한번 마음을 다잡아서, 내가 살아있는 동안, 내가 생명이 있는 동안에 내가 사는 것이 모든 것이 주의 은혜이기 때문에 그 주님의 은혜에 감사해서 예배를 빠지지 않고 예배를 사모하고 은혜를 사모하고 말씀을 사모해서 하나님과 가까이 하는 즐거운 신앙생활, 천국의 기쁨을 맛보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여기 있다 저기 있다 할 것이니 오직 너희 안에 있느니라. 우리 안에, 우리 몸속에 주님이 계십니다. 교회는 주의 몸이요, 주의 성전이요, 주의 피가 흐르는 곳이요, 주님 영이 거하는 곳이기 때문에 와서 모여서 예배드림으로 함께 기도하고 아름다운 천국을, 교회 천국, 가정 천국을 만들어간 여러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다시 말씀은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히브리서 10장 25절, 모이기를 피하는 자들의 어떤 사람들의 습관과 같이 하지 말고 오직 권하여 그날이 가까움을 볼수록 더욱 그리하자.
그날이 가까울수록 또 모임을 사모하고 더 적극적으로 참석하는 복된 새물결 가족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저희들 히브리 10장 25절 말씀을 통해서 그날에 주님의 심판에 가까운 볼수록 우리는 더욱더 예배를 사모하고 말씀을 사모하고 기도하는 데 힘쓰는 복된 새물결 가족들 되기를 원합니다. 세상의 여러 가지 풍조가, 나쁜 풍조가 우리를 나쁜 습관 들게 만들고 온갖 유혹이 우리 예배 모임을 방해하고 그리고 사탄의 계략이 우리 예배를 쉬게 만들지만 우리는 거기에 속지 않고 미혹되지 않고 그날 이런 심판, 이런 유혹에 가까이 많이 올수록 더욱더 말씀을 사모하고 내가 구원받고 내가 죄사함 받고 내가 구원받고 내가 천국 기쁨 맛보는 성전에 모여서 예배드림으로 더욱더 믿음의 성장하고 성숙하는 아름다운 주의 백성 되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모이기를 사모하는 새물결 가족들 되도록 축복하시고 모여서 예배할 때마다 우리 주의 성령께서 우리에게 임하셔서 그곳이 천국 되기를 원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주 기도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우리 기도합시다. 주님, 이렇게 코로나19로 어수선한 이때에 우리가 더욱더 정신 차려서 이 코로나 전염병이 주님의 심판, 주님의 재림을 임박한 징조를 깨달아서 더욱더 예배를 사모하고 말씀을 사모하고 모이기를 열심을 내는 우리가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모여서 예배하는 곳에 주의 성령 임하셔서 그곳에서 천국 기쁨 맛보도록 도와주옵소서. 모이는 성도들 다 축복하여 주옵소서. 새물결 성도들 가정과 직장과 자녀의 복을 주옵소서. 기도합시다. 좋으신 아버지 감사합니다. 저희들 사랑하셔서 새물결 교회란 공동체 모여서 하나님의 나라 백성 되기는 되는 은혜 베푸심을 감사합니다. 우리가 모여서 기도할 때 거기에 주님의 성령이 임하시고 하나님께서 임하시고 예수님께서 오셔서 우리 예배를 받으시고 우리 찬양 들으시고 우리 삶을 주의 백성 복된 길로 인도할 줄로 믿습니다. <clears throat> 그것이 땅에 하나님의 나라가 되기를 원합니다. 천국 기쁨 맛보기를 원합니다. 삶의 문제가 풀리고 삶의 매듭이 풀어지는 복된 장소가 되기를 원합니다.
주님, 우리 새물결 성도들 모이기를 피하는 어떤 자들의 나쁜 습관이 아니라 모이기를 힘쓰는 좋은 성도, 좋은 습관 들이는 복된 성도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가정예배도 좋은 습관입니다. 가정예배의 좋은 습관을 잘 들여서 우리 성도들 가정에 아브라함 복이 많은 복된 가정 되게 하시고, 우리 성도들 모여서 가정에서 예배를 드리되 하늘 문 여시고 우리 새물결 가족 위에 하늘의 불을, 하늘의 축복을, 신령한 복을, 땅의 복을 풍성히 내려주옵소서. 가정예배 때는 좋은 습관 들임을 찬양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